근데 반대로 들어요. 이분이 손을 짚고 이렇게 해서 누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오면은 이분이 겨드랑이 밑에다가 이제 손을 댈 수도 있고 이렇게 겨드랑이 밑에 댈 수 있고 아니면 머리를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겨드랑이 밑에 이렇게 컨트롤할 때 할 거예요. 자, 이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내려오면 이 왼발 보시면은 여기 kneebar가 잘 걸려요. 이렇게. 뭐 이제 brown black belt부터 kneebar가 걸릴 수 있고 뭐 ADCC 가면은 이제 통합으로 하니까 이게 또 걸릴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다리가 여기서 이렇게 눌러야 돼. 왼발이 왼발 오른발에 트라이앵글 딱 거셔요. 이렇게 이렇게 거시면 돼요. 그다음 이, 이 다리 이 다리 왼쪽 골반이 상대방 다리를 당겨서 엉덩이 들리게끔 만드세요. 그래서 이 다리를 이렇게 뻗고 있지 말고 이렇게 디뎌, 이렇게 이렇게 디뎌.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해서 왼쪽 골반을 들어 올리면 엉덩이가 떠요. 이렇게 엉덩이 뜨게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이제 손으로 이 그립 잡아요. 여기 여기 잡고 앞쪽으로 밀어주면 돼요. 같이 이렇게 밀어줘요. 이렇게 밀어주면 반대쪽으로 넘어가기 시작해요. 여기서 이 오른발이 지금 내 가랭이 사이에 있는 다리, 다리에다가 아래로 걸어요. 이렇게. 이거, 이거 왼발은 누르고 있고, 이건 누르고 있고, 이 오른발이 이 아킬레스건에 걸어주면 돼요. 이렇게 아킬레스건에 발, 발등 걸어주세요. 발등 걸고 왼발 딛고 오른발로 멀리 차주면 엉덩이가 내 오른쪽 배꼽 앞에 떨어질 거예요. 손이랑 같이 밀어주면. 그래서 역으로 백 가는 거예요. 이렇게 넘어왔어요. 그러면 이 발 kneebar defense를 딱 해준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이 발을 멀리 뻗고 있지 말고 직각으로 디뎌요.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직각으로 딛고 이 오른쪽 무릎하고 오른쪽 무릎 바깥으로 바깥쪽으로 벌어주면서 왼쪽 골반으로 이분 엉덩이하고 이 허벅지 햄스트링 부분을 들어 올릴 거예요. 이렇게 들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울이면 돼요. 그러면 엉덩이 떠요. 이렇게 양손으로 이쪽 겨드랑이 쪽 이렇게 그립을 잡아요. 이렇게 잡고 멀리 던져요. 멀리 밀어. 쭉 밀어주면서 쭉 밀어줘요. 이렇게 쭉 밀어주면 상대방이 다가오지 못해요. 이렇게. 그 다음 이 오른발이 왼발 앞 상대방 이 다리 오른발 아킬레스건에 갖다 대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왼발을 눌러요. 이 다리 누르고 있어요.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걸면 돼요. 이렇게 걸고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다리가 안 빠져요. 다리가 튼튼해. 이렇게 눌러주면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멀리 차고 왼발 가랭이 사이로 빼면서 디디면 돼요. 이렇게 딛고 멀리 차주면 돼요. 자, 훅 넣고 일어나면서 상대방 겨드랑이 훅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돌아요. 돌면 팔뚝이 이 열리지 않게, 이렇게 열리지 않게 이렇게 골반 막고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막고 내 아랫배로 이분 보내야 돼. 그래서 이분이 웅크려지게, 이렇게 되면 안 돼. 이렇게 되면 겨드랑이 먹힌 거예요. 지금 오면 바로 이렇게 이렇게 가셔야 돼. 이렇게 팔뚝으로 막는다 생각하면 돼. 골반이랑 그다음 다리 잡아주고 이걸 직각으로 이렇게 돼요. 직각으로 이렇게 직각으로 두고 오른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살짝 벌려주면서 왼쪽 골반으로 이분 엉덩이 햄스트링을 들어 올릴 거예요. 이렇게 이 다리가 딥으로 들어가. 이렇게 돌리면 바로 넘어가요. 그 다음 같이 밀어주면 돼. 이걸로 같이 이렇게 밀어주고 오른발이 오른발 풀면서 아킬레스건 뒤에다 갖다 대고 왼발을 누르면 돼. 그러면 다리가 안 빠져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오른발 멀리 차주고 왼발 빼주면 돼. 훅 백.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똑같이 이렇게 넘어와요. 이렇게 이렇게 넘어왔어요. 자, 이 발 짚고 똑같이 바깥쪽으로 해주면 돼요. 이 다리 멀리 뻗지 말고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접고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지렛대 원리 쓰면 멀리 이렇게 뜨는 거야. 이렇게. 자, 이때 골반 여기 옆구리 막아요. 그다음 오른손 여기 벨트나 바지 잡아주면 돼요. 또는 라펠 풀려 있으면 라펠 뽑아서 팔뚝이 이 등에 닿게 이렇게 팔뚝이 닿게, 이게 겨드랑이 열리지 않게 이렇게 팔뚝이 닿게, 라펠 잡아도 벨트 잡아도 팔뚝이 등에 닿게 이렇게 만드시면 돼. 바지도 마찬가지고 팔뚝이 닿게 팔꿈치를 오므리면 돼요. 이렇게 오므리면은 팔뚝이 될 수 있어요. 팔뚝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자, 상대방 엉덩이 또 떨어뜨리려고 할 거야. 무겁게 만들려고 자꾸 이렇게 가. 이렇게 이렇게 가면 이 상태에서 몸이 배로 상대방 밀면서 왼쪽 어깨가 뒤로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 손 짚고 일어나. 자, 오른발하고 왼발 위치를 바꿔서 오른발이 가랭이 안에 들어가요. 이렇게. 이게 다리가 안으로 들어가요. 들어가고 이 팔 짚었으니까 이제 왼쪽 다리 무릎을 꿇을 수 있어요. 이렇게 무릎 꿇으면 이쪽으로 바로 슬라이드. 그래서 다시 백핀치 안 돼요. 다시 잡고 위쪽으로 골반을 던져줘요. 이렇게 던지면 이게 떠요. 이렇게 뜨면 막기가 좋아. 이렇게. 그러면 라펠 뽑아서 뽑아서 잡아대고 또는 벨트 잡아대고 다시 무겁게 엉덩이 떨어뜨리면 배로 밀면서 어깨, 이 손 어깨 빠져. 네. 빠지고 옆으로 돌아누워. 왼쪽 옆구리로 돌아누워야 돼. 옆구리로 돌아누워야 돼요. 등 대지 말고. 이제 잇몸 이렇게 살짝 써서 손 짚고 일어나.
이 상태에서 옆구리를 돌아놓아야 돼. 이렇게 옆구리 돌아놓고 잇몸 이렇게 하면서 손 짚고, 손 짚고 베이스 딱 잡아줘. 어깨가 뒤로 빠지지 않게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베이스 잡아주고, 오른쪽 왼쪽 바꿔서 오른발이 상대방 다리 안으로 들어가야 돼. 다리 가랭이 사이로 이렇게. 그래서 오금에다가 붙여줘요. 발등 아킬레스건을 이렇게. 이 다리를 아킬레스건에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멀리 있지 말고. 그럼 헐렁하잖아요. 그죠? 발이 빠질, 빠질 수 있어. 그래서 딱 공간 없이 밀착시키고, 이제 무릎을 꿇으면서 엉덩이 살짝 빼면서 무릎을 꿇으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다리가 나와, 빠져나와. 일단 손 높게 하고 무릎이 이쪽으로 슬라이드 당기면서 그래서 무릎이 이렇게 세워주면 돼요. 세워주면 발이 쑥 빠져요. 그래서 백 캐치. 다리 이렇게 기울이고, 이렇게 기울이면 엉덩이 뜨죠? 그립을 그때 잡으면 돼요. 이렇게 잡고 상대 무겁게 하면 배로 밀면서 어깨 왼쪽 어깨 빠져. 옆구리를 돌아놓고 어깨가 등 뒤로 이렇게 하늘 보면 안 돼요. 이렇게 옆으로 봐야 돼요. 이렇게 땅을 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땅. 그다음 오른발만 바꾸고 공간에 어깨 만들면 돼요. 다리 사이에다가 딱 껴주고, 그리고 밀착. 그다음 엉덩이 살짝 들면서 오른발 짚고 엉덩이 들면 왼발 무릎이 다리 사이로 빠져. 손 높게 하고 당기면서 슬라이드. 옆에 그렇지. 여기 가시고. <laughs> 이것도 한 번씩. 똑같이 옆으로 갔어요. 이렇게. 자, 밀어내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보냈더니 이분이 다리를 본인 다리에 잠궈버려요. 이렇게. 트라이앵글 이렇게 잠궈요. 이렇게. 이렇게 잠궈버려요. 그럼 아예 저쪽으로 밀어요. 아예 저까지 밀면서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밀고, 이제 오른손 나도 이렇게 잠그고 있어야 돼. 이렇게 잠그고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잠그고 있어야 돼. 자, 이렇게 계속 밀어주고 이 손을 짚고 일어나. 이렇게 손을 높게 여기 잡고, 그다음 지금 잠겨 있어요. 자, 그리고 손을 쭉 뻗어야지 뼈 구조를 이용할 수 있어요. 구부릴수록 근육을 쓰잖아요. 그죠? 구부릴수록 힘 세면 상관없는데 어, 나보다 덩치가 크거나 힘이 세면은 못 이겨요. 그래서 뼈 구조를 해야 돼. 뼈 구조로 이렇게 딱 뻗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와보세요. 잘 못 오죠. 베이스를 더 뒤로 하면 어때요? 못 오죠. 그죠? 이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이 뒤로 빼면서 무릎을 꿇으면 돼. 그러면 다 하체가 뒤로 가면서 이분도 무릎을 꿇을 거야. 이렇게. 그죠? 그 상태에서 백 캐치 가는 거야. 이렇게. 다시 이렇게. 그러면 내가 백 점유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맞죠? 똑같이 다리 이제 이거 잠겼어 지금. 이렇게 잠긴 느낌 나. 그럼 저쪽으로 골반 딱 보내면서 손으로 여기를 겨드랑이를 쭉 밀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밀어줘. 밀어주고 그 다음 손 짚고 일어나. 몸이 이렇게 쭉 빠져주고 손 베이스 잡고 베이스 잡고 이렇게 일어나면 돼. 일어난 상태에서 양쪽 다리가 뒤로 빠지면서 무릎을 꿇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폭이 넓어져. 이렇게 폭이 넓어져. 그다음 백 캐치 하면서 이 무릎을 여기다 찔러 놓으면 돼. 그냥 백이 잘 들어. 똑같이 이게 지렛대 원리 쓰는 거예요. 이제 골반으로. 자, 이쪽으로 던져요. 이렇게 던지면 체중이 저쪽에 다 쏠리잖아요. 그죠? 그때 손이랑 같이 밀어주면 돼요. 쭉 밀어주면 돼요. 밀어주고 만세. 그 다음 뒤로 빠지면서 무릎 꿇으면 돼. 왜냐면 상대방 손을 짚고 나를 밀고 있거든. 지금 손을 멀리 짚고 이렇게 가까이 와서 밀어보세요. 이 상태에서 밀 수 있어요? 못 밀죠? 앞에서 짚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돼야지 밀 수 있어. 그래서 내가 뒤로 빠지는 순간 배가 깔려. 이분이 배가 아래쪽으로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진다. 이렇게 멀어져요. 베이스가 멀어져. 캐치하고 무릎 넣고 이 다리로 당기면 골반이 떨어진다. 이렇게. 그래서 백 캐치가 돼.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한 번씩. 자.